그래서 이천사백오십만 원짜리 고양이를 사고, 어, 자동차를 옵션으로 받았습니다. 저도 말 좀 잘해보고 싶은데 뭐부터 말해야 말이 트이나요? 솔직하게 말해줄까요? 비제이 민건님? 제 방송에 비제이분들이 많이 와서 그런 얘기 하세요. 이렇게 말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상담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근데 봐봐. 내가 오늘 머리핀을 하나 하고 싶어. 근데 화장대 서랍을 딱 열었는데 머리핀이 열 개가 있어. 화장대 서랍을 열었는데 머리핀이 두 개가 있어. 열 개 중에서 고르는 게 더 다양하게 고르겠어요? 두 개 중에서 고르는 게 더 다양하게 고르겠어요? 그래서 사실은 나, 내 안에 머리핀 열 개를 채우고 스무 개를 채우는 게 되게 중요해. 저는 비제이는 혹은 크리에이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직업이긴 하지만, 어, 좀 더 많은 경험을 한 사람이 조금 더 유리한 직업이기도 하다고 생각해요. 음, 예를 들어 자동차 크리에이터야. 벤츠만 이십 년 탄 사람은 정말 벤츠 컨텐츠, 벤츠만 이십 년 타면서 되게 다양한 경험을 했어. 그러면 어, 그걸 가지고 다양한 이야기를 만들어낼 수도 있겠죠. 아씨 아파. 근데 정말 아, 벤츠만 가지고 출퇴근만 했어. 다양한 이야기가 없어. 그럼 머리핀이 두 개인 거야. 그래서 내 안에 서랍에 막 뭔가 많이 채워 넣으면 그러면 좀 더 많은 이야기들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. 음, 사실 제가 그렇게 경력이 많은 비제이는 아니에요. 왜냐하면 저 아프리카 티비라는 개인 방송을 한 지 삼 년밖에 안 됐거든요. 아프지, 아프지, 아프지? 네, 삼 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, 어, 그렇게 많은, 아, 개인 방송으로선 경험을 하지 못했지만 인간으로서 혹은 사, 어, 누나로서 혹은 주변 사람을 많이 상담해주는 사람으로서는 그래도 이십 대 초반의 여자 비제이들보다 좀 더 많은 머리핀을 가지고 있잖아. 그러니까 여러 가지 머리핀을 꽂으면서 그날그날 어울리는 걸 찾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자, 지금 아나님, 그럼요. 저 고양이 얼마면 분양하실 수 있나요? 저런 아기요. 하, 가져가요. 아우, 씨, 이거 봐. 이거 봐. 이, 이, 이 사나운 맹수를 분양하겠다고요? 이 고양이는 이천사백오십만 원짜리 고양이입니다. 제가 자동차 큐브를 살 때요. 큐브 딜러가, 어, 큐브 자동차를 오늘 계약하시면 제가 집에서 고양이가 새끼를 낳는데 이 새끼를 분양해드릴게요 했는데 새끼를 봤는데 너무 예쁜 거야. 그래서 그날 계약서를 쓰고 집에 왔죠. 오십만 원 내고. 근데 사실 차 받기 전에는 언제든지 계약 해지하고 계약금 돌려받을 수 있거든요. 근데 제가 그때는 교통방송에서 행복한 드라이브라는 네 시 코너, 네 시 프로를 진행하고 있을 때였어요. 라디오 디제이였거든. 근데 그날 또 라디오를 끝나고 퇴근하려고 교통방송 주차장으로 갔는데 그 키 크고 잘생긴 딜러가 이렇게 박스를 하나 들고 서 있더라고요. 아나님! 아, 그때는 이제 이슬비 아나운서죠. 음. 아나운서님! 제가, 어, 데려왔습니다. 고양이요. 근데 딱 봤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. 그래갖고 그 고양이를 받았어요. 그래서 자동차를 물를 수가 없어서 샀어요. 그래서 이천사백오십만 원짜리 고양이를 사고, 어, 자동차를 옵션으로 받았습니다. 그래서 제 이름이 큐브예요. 그 딜러분이 아, 고양이 이름은 정하셨어요? 네? 고양이요? 어, 큐, 큐브요. 이래서 산 게 쟤예요. 어, 그래서 자동차 큐브를 그래서 샀어요. 그 큐브 딜러 씨, 잘생기지만 않았으면 씨. 아무튼 비제이로서 좀 더 많은 이야기를 하고 싶다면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많은 책을 보고 많은 영화를 보고 많은 경험을 하세요. 그러면 이야기 보따리가 끊일 일이 없습니다. 끝나지 않습니다. 그냥 집에서 가만히 있으면, 어, 할 말이 점점 줄어드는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. 최대한 말을 많이 하세요. 많은 것을 경험하고, 어, 많이 울고 많이 웃고 많이 좌절하고 그러면 할 말이 많아질 겁니다.